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 여러분, 어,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지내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해서 하나님 여러분들의 삶을 보호해 주시고 늘 지켜주시고 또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어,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좀 본문이 좀 긴데 오늘 말씀 제목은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향한 바울의 기도입니다. 에베소 삼 장 십오 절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비노니 그렇게 나와 있어요. 기도의 태도가 좋았죠. 그리고 기도의 내용이 나오는데 하나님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의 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 그래서 에베소 사람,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좀 속사람이 좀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고, 또 그리스도가 너희 마음에 계시고 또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아주 뿌리가 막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를 원한다. 이렇게 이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가 얼마나 큰지를 아니 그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넘치도록 능하게 하실 이에게, 그러면서 이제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영광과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한다. 이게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바울의 이제 에베소 교회, 교회 교인들의 기도를 볼 때에는 먼저 그 태도가 탁 눈에 들어와요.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비노니. 기도의 내용도 참 좋습니다. 내용도 참 좋은데, 근데 태도도 좋아야 돼. 기도하는 사람의 태도도 좋아야 된다. 여러분, 사람하고 말할 때에도 말의 내용도 좋아야 되지만 그 말의 내용도 그 태도, 좋은 태도로 얘기를 해야지 잘 전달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말 잘하는 사람보다 말씨가 예뻐야 돼요. 말씨가. 하나님 앞에서도 말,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간구하는지 이미 다 아십니다. 우리가 뭘 구해야 될지 몰라도 성령께서 이미 우리의 간구할 것을 다 아시고 계시는데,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 앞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럼 먼저 어떤 모습으로 어떤 태도로 가야 될 것인가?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무릎 꿇고 얼마나 간절해 보입니까? 우리 간절함이 다 사라졌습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이 회복되어져야 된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보니까 다니엘이 이제 조서의 왕이, 왕의 그 도장이 찍힌 걸 알고도 집으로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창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이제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다. 다니엘의 기도의 태도도 마찬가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했다. 여러분, 엘리야도 갈멜산에서 승리한 후에 이제 비가 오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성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자 비가 오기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그 생명을 살리는 기도의 모습이 보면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이렇게 기도했다. 얼마나 간절합니까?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하는 모습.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서도 보니까 예수님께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얼마나 애쓰면서 기도했든지 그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다. 무릎 꿇고 예수님도 기도하셨는데 굉장히 간절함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그 간절한 모습이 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동생 주의 형제 야고보라고 하는 사람이죠. 야고보서를 쓴 사람인데 이 사람 별명이 그냥 교부들이 얘기하기를 낙타 무릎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낙타가 이렇게 앉을 때 무릎 꿇잖아요. 낙타 무릎이 되었다. 무릎 꿇고 기도해서 그냥 단단하게 무릎이, 무릎에 굳은 살이 배겼다라는 거예요.
요즘에는 뭐 다 의지 않기 때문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습은 볼 수가 없지만 그래도 기도의 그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가. 아, 울면서 막 기도한다 그러면 울면서도 못 기도해요. 막 화장 지워질까봐, 번질까봐. 웃으라 그래도 못 웃어요. 막 주름 생긴다고 뭐 이렇게 하면서 웃기도 하고. 불행한 시대에 살고 있죠. 우리가 찬양을 부를 때도 간절함을 가지고 그 태도가 중요하잖아요. 우리 다 두 손 들고 찬양합시다. 그래도 그걸 못 들어요. 예, 정말 두 손 들고 함께 찬양할 때 그 가사에 있는 것처럼 진짜 주님 앞에 내 생명을 내어드릴 정도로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는 그 모습 가운데 얼마나 간절함이 보입니까? 이 입술로만이 아닙니다. 온 몸으로 찬양하는 그 태도의 문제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좋은 태도를 가지고선 기도를 해야 되는데 하늘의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한다. 여러분들, 우리 아버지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분 앞에 우리가 이제 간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기도의 내용이 나오는데, 기도의 내용은 오늘 제목처럼 그거죠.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성령의 능력으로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속사람의 강건함. 여러분, 능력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두나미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여기서 얼마나 강력한 단어가 나온지 아십니까? 다이나마이트. 우리의 기도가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속사람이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된다. 성령의 능력은 어떤 다이나마이트 같은 그런 능력입니다. 우리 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성령 받고 권능 받았다. 똑같은 단어예요. 권능도. 다이나마이트 같은 그런 능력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속사람이 강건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속사람이 강건하지 않으면은 겉사람은 강팍해집니다. 강팍은 속하고 관계없죠. 그래서 막 겉으로는 막 힘센 척하고 강팍한데, 그런데 조금만 무슨 일이 생기면 이 속사람이 약해갖고 금방 넘어지고 쓰러지고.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아시잖아요. 우리가 낙심하지 않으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진다고. 속사람이 새로워지는 게 뭡니까? 강건해지는 거예요. 강건해지는 거. 그래서 우리는 속사람이 강건하지 않아서 정말 강팍한 쪽으로 가요. 마음이 얼마나 딱딱한지 뭔 얘기를 해도 듣질 않아요. 속사람이 강건하면 속사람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강팍한 사람은 겉으로는 강한 것 같지만 속으로는 완악한 거고, 아, 완악한 거고. 그 다음에 속사람이 성령으로 채워지면은요, 마음이 부드러워지는데 강해져요. 속사람이 강해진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속사람이 강하지가 못하니까 우리는 성령의 능력에 의지해야 되는데 술김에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술의 힘에 빌려서 아 맨정신으로 할 수 없으니까 술 한 잔 마신다고. 그렇다고 강해집니까? 맨정신으로 소리칠 수 없어서 술 먹고 고래고래 그거 이렇게 소리친다고 그게 강건한 겁니까? 여러분, 속사람이 강건하지 않아서 자기가 자기 마음도 못 이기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마음도, 자기가 자기 마음도 못 컨트롤합니다. 그러니까 늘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고. 여러분, 노래대회를 나가도 노래 실력은 끝내줘요. 노래도 아주 잘하는데 무대 공포증이 있어서 무대만 서면 벌벌벌벌벌 떠는 사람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실력, 실력도 중요하지만 무대 앞에서 떨지 않은 멘탈이 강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속사람. 그래야지만 자기의 실력을 과감하게 발휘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여기 보니까 속사람이 강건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 성령의 능력으로 해요. 성령의 능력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갈라디아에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나오잖아요. 그 아홉 가지 열매를 딱 이렇게 보면은요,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아홉 가지 열매가 생명이 있기 때문에 다 부드럽습니다. 뭐 싸나운 게 하나도 없고 딱딱한 게 하나도 없어요. 다 부드럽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부드럽지만 강한 게 성령의 능력이다라는 거예요. 부드럽지만 강한 게 성령의 능력이다. 그래서 세상에 어떤 도전을 온다 할지라도, 세상에 어떤 사람이 뭐라고 얘기한다 할지라도 내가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져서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흔들리지 아니하고. 근데 우리는 속사람이 안 강해요. 멘탈도 약해요. 마음도 약하고. 여러분, 성령 충만함이 없으니까 말 한마디에 넘어가기도 하고 조금 어려운 일 생각하면 우울해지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방에 틀어박혀 있고 나오지도 아니하고 약 먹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금 이렇게 살고 있습니까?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날마다 허약해갖고 속사람을 강건하게 채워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죠? 약간 우리가 못할 때도 있고 실수할 때도 있어요. 뭐 돈은 구겨져도 오만 원짜리 지폐가 천 원짜리가 되, 가치가 되지 않습니다. 구겨진 오만 원짜리라도 가치는 천 원짜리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땅을 살면서 우리가 마귀로부터 뭐 시험도 받고 시련도 있고 때로는 상처 입을 때도 있지만 마치 구겨진 돈처럼 상해 있을 수 있지만 더러워졌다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 가치가 있습니다. 조금 상할 수도 있고 시련도 당할 수 있어서 어려움을 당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가치까지 추락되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굳건해져야 됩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으면, 그래서 그리스도께 너희 마음에 계시면, 우리 십칠 절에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속사람이 강건하니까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신뢰라는, 그리스도 신뢰라니까 그래서 터가 굳어졌다라는, 흔들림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랑은 항상 신뢰가 바탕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뭐 금방 타오르고 금방 내려가고 이런, 이런 게 아닙니다. 충분한 시간과 교제를 통하여서 신뢰를 바탕으로 한 사랑은 정말 누구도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굳건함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령이 오면 신뢰가 생기고, 하나님 신뢰하는 거예요. 지금 좀 이렇게 힘들어요. 하나님 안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힘들어도 근데 하나님 신뢰하는 거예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 어, 그러기 위해서는 이 신뢰 이후에 하나님 사랑하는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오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오고 그 다음에 사랑 안에서 뿌리가 박히고 그 터가 내려서 강해진다라는 거죠. 사랑 안에서 뿌리가 깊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흔들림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뭐 조금만 바람만 후 불어도 그냥 날아가고 조금만 후 불어도 가라지처럼 그냥 훅 날아가 버리는 흩어지는 인생 살면 되겠습니까? 내 안에 예수님의 사랑이 뿌리를 내리고 그럼 굳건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사랑의 묘사도 이렇게 쭉 나온 다음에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니까 여러분 거기 나오잖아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깊이와 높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 하나님께 우리가 구하는 거예요. 지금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지금 다 어려움을 당하고 있죠. 그럴 때 교회는 더 건강하고 단단해져야 되는데 진짜 사랑이 있으면은요, 진짜 신뢰가 바탕이 되고 진짜 사랑이 있으면은 여러분들 어떤 일이 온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죠. 가정도 마찬가지고 나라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마음도 마찬가지고 마음도. 예. 그래서 그 마음을 단단하게 붙잡아주는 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다라는 거죠. 얼마나 지금 우리가 멘탈이 약해져 있습니까? 얼마나 마음의 병을 앓고 살고 있습니까? 얼마나 그 멘탈 약한 것 때문에 사람이 흔들려서 넘어지고 시험 들었다고 그러면서 힘들어합니까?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 사실 알고 보면 마음이 무너져서 힘들어하고 있어요. 우리 사회는 뭐 이렇게 실패에 좀 취약한 사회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실패하면 다시 일어나야 되는데 그래서 사람들 다 실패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남자는 이래야 돼. 안 그래도 돼요. 근데 거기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실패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시련당할 수도 있고 고난당할 수도 있고요. 그래요. 말 한마디에 뭐 힘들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마음이 무너지면 안 돼요.
여러분들 터가 흔들리면 안 돼요. 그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오늘 그 터가 굳건해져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속사람의 강건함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속사람이 강하면은요, 지금처럼 어려운 상황이 와도 이런 뭐 이런 바이러스가 온다 할지라도 더 큰 어려움도 다 겪었고 또 전쟁도 다 겪은 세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이 정신, 영, 마음 보이지 않는 것들이지만 오늘 그거예요. 강건해야 된다. 그래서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이게 바울이 에베소 교회 사람들을 위한 중보 기도였습니다. 저도 그냥 여러분들한테 그냥 기도하는 게 그래요. 우리 대광교회 교인들이 지금 성령의 능력으로 속사람이 좀 강건했으면 좋겠어요. 아주 흔들리지 말자라는 거예요. 상황에든 어떤 것에도 좀 흔들리지 좀 말고 속사람이 강건해지자라는 거죠. 마음이 약해 있을 때 여러분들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최고의 기도는 성령 충만함을 위한 기도거든요. 그러면 사랑으로 뿌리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으로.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함께 저와 이게 기도를 할 텐데 나의 나약한 속사람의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그 뒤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은 내가 간구하는 것보다 우리를 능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더 많은 것으로, 내가 하나를 구하면 열로, 열을 구하면 백으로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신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기도 제목 함께 기도도 하고요. 그리고 오늘 들은 말씀 가운데 하나님, 내가 왜 이렇게 약합니까? 멘탈이 너무 약합니다. 정말 하나님, 내 마음이 너무 약합니다. 하나님, 내 속사람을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그리고 또 내가 오늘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거 내가 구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하는 그 마음 가지고 오늘도 함께 이렇게 영상, 영상으로는 그 기도 제목이 이렇게 쭉 나올 때 위하여서 우리 함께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순교자들의 피가 헛되지 않는 제사장